식기세척기 린스, 제대로 알고 사용하고 계신가요? 프로쉬 식기세척기 헹굼보조용 린스 리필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 아기 식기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 제품입니다. 무향이라 세제 냄새나 물비린내 없이 깔끔한 마무리를 선사하며 물 얼룩과 자국을 효과적으로 방지해 유리잔과 스테인리스 식기를 반짝반짝 빛나게 합니다. 용량이 넉넉해 경제적이고 세제만 쓸 때보다 건조 속도가 훨씬 빨라져 설거지 후 기분까지 상쾌해진다는 후기가 많아요. 프로쉬 고체 세제와 함께 사용하면 세척력과 광택이 배가 되어 안 쓸 수 없는 필수템이라는 평이 자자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반짝반짝 속이 다 시원하다, 가성비 최고 라며 만족도를 오 점 만점에 줄 정도로 강력 추천합니다. 환경과 가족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